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로 Picard를 이용해서 중복 생성 리드를 제거할 겁니다. 그래서 PCR 증폭에 의해서 무조건 생기는 이 에러는요, 우리가 Picard라는 tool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uplication을 제거하는 tool은 이제 mark duplicates라는 Picard tool을 이용하면 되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바 기반이기 때문에 자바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환경 변수로 저희가 설정해놨던 네, 자바를 사용할 거고요. 그래서 자바 달러 표시해 주시고 자바, 그 다음에 메모리 할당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Picard 중에서 mark duplicates라는 이제 tool을 사용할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input은 이제 sorted example bam 저희가 이전에 만들어놨던 파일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웃풋은 duplication을 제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seq string 없애는 제거를 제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dedupe이라고 쓸 겁니다. 그래서 dedupe underbar sorted example bam. 그리고 그다음에 metrics 파일은 duplicates라는 그 결과를 담은 파일 이름을 설정을 해주시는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remove duplicates는 당연히 true겠죠. 그래서 이제 remove duplicates를 이제 제거한 BAM 파일을 우리가 생성을 하겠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create index는 인덱스도 같이 생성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dex는 true 이렇게 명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